네, 안녕하세요. 이삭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정규분포에 대해서 저번 시간에 배웠죠. 그리고 이 정규분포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를 하고, 이 정규분포들이 따르는 어, 특별한 룰이 있는데 그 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우리는 정규분포에 대해서 배웠고, 정규분포의 특징은 바로 두 가지의 요소, 평균과 분산에 의해서 정규분포가 결정이 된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정규분포를 나타낼 때 항상 통계학에서는 다음과 같이 이 n자를 살짝 이제 멋들어지게 쓰죠. 그래서 n이라는 거는 이제 normal distribution, 정규분포를 나타내고 그 다음에 괄호 안에 정규분포를 결정짓는 평균과 분산을 나타내는 뮤와 시그마 제곱을 사용을 해서 어, 기호를 쓰고 있다라는 것까지 배웠습니다. 그리고 가장 정규분포의 큰 특징이었던 게 뭐였냐면, 첫 번째는 평균을 중심으로 대칭인 분포이다. 그래서 확률 밀도 함수를 그려, 그렸을 때 평균을 중심으로 이렇게 반을 딱 접으면 이렇게 일치해지는 그런 어, 대칭인 분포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평균에서 확률 밀도 함수가 최정점을 찍는다. 이거는 이제 영어로 unimodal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제 확률 밀도 함수를 어, 생각을 했을 때 최정점이 딱 하나밖에 없는 dis, distribution이다, 분포이다 라는 거를 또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래서 평균과 표준 편차 이 두 개가 정규 분포를 결정짓는 요소이고, 그 다음에 특히나 평균 같은 경우에는 분포의 중심을 결정하는 요소, 그리고 표준 편차 같은 경우에는 분포의 퍼짐을 결정하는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에 대한 어, 이 두 개의 요소의 어, 분포의 모양에 대한 어, 효과는 다음 그 바로 밑에서 이제 보기로 하고, 오늘 이 영상에서 우리가 연습할 것은 어떤 정규 분포이든 분포의 평균이 어찌 됐든 표준 편차가 어찌 되었든 모든 정규 분포는 하나의 특별한 룰을 따르는데, 그게 바로 육십팔, 구십오, 구십구 점 칠, 영어로는 이제 그냥 딱 숫자만 딱 읽어요. 육십팔, 구십오, 구십구 점 칠 룰을 따른다 라고 하는데, 이것은 이제 대략적인 룰인데 이거를 알고 있으면 되게 어, 정규 분포를 얘기를 할 때 감을 잡기가 되게 쉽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룰을 이해를 하고 연습을 하는 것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먼저 평균의 정규분포에 대한 효과를 한번 보도록 하죠. 평균이 위에서 봤을 때 분포의 중심을 결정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두 개를 한번 그려봤는데 뭐냐면 정규분포의 확률 밀도 함수입니다. 그래서 R로 따지면 dnorm으로 그려겠죠. 그래서 검은색 그 확률 밀도 함수랑 그 다음에 빨강색 확률 밀도 함수가 둘 다 다 정규분포의 확률 밀도를 나타내는데, 하나는 검정색 확률 밀도 함수는 정규분포 평균이 영 그리고 표준 편차가 일인 정규분포를 나타내고, 그 다음에 빨강색 확률 밀도 함수 같은 경우에는 정규분포인데 평균이 이, 그 다음에 표준 편차가 일인 정규분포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이제 사실 위치가 다르고 분포의 퍼짐을 봤을 때는 똑같은 거죠. 왜 그러냐면 여기에서 보면 첫 번째 입력값, 괄호 안에 들어있는 숫자 두 개 중에 첫 번째가 이제 평균을 나타내는 건데, 검정색과 빨강색 분포는 평균은 다르지만 두 번째 숫자인 분산, 즉 표본, 표준 편차는 이제 같은 거죠. 그래서 퍼짐은 똑같되 대칭인 지점, 그리고 이 확률 밀도 함수가 최정점을 찍는 이 지점이 검정색은 그것의 평균 영이 영에서 이제 최정점을 찍고 영에서 대칭이고, 그 다음에 빨강색 같은 경우에는 확률 밀도 함수가 이에서 최정점을 찍고 그 다음에 대칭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한 번 더 정리를 하면 정규분포의 평균이 바뀌면 어떻게 생각해 보면 검정색이었던 평균 정규분포의 밀도 함수가 이전의 평균은 영이었는데 이로 바뀌게 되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shifting 되는 효과가 어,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그래서 어, 평균 같은 경우에는 분포의 센터, 중심에 대한 요소이고, 그 다음에 평균이 바뀔 경우에는 분포가 shifting 되는, 그러니까 움직이는 그런 효과가 있다라는 것까지 정리를 하고 넘어가면 좋겠네요. 그리고 어, 두 번째는 이제 표준 편차의 효과인데, 표준 편차는 앞에서 평균이 분포의 중심을 결정하는 것과는 이제 반대로 분포의 중심과는 상관이 없이 분포의 퍼짐을 어, 바꿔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똑같이 검정색 확률 밀도 함수, 빨강색도 어, 정규 분포의 확률 밀도 함수, 그래서 둘 다 다 정규 분포의 확률 밀도 함수인데, 검정색의 경우에는 보면 평균이 영, 그 다음에 표준 편차가 일인, 어, 이거 오타한 것 같네요. 여기는 어, 어, 빨강색 같은 경우에는 평균이 영이고 그 다음에 분산이 어, 사, 즉 표준 편차가 이인 그 표준 편차의 효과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해드리면, 검정색의 경우에는 지금 아, 검정색과 빨강색의 경우에는 공통점이 있어요. 뭐냐면 둘 다 다 정규 분포이고 그 다음에 둘 다 다 평균이 영으로 똑같습니다. 즉 영에서 둘 다 대칭이고 그 다음에 영에서 확률 밀도 함수가 둘 다 최정점을 찍는 거죠. 하지만 검정색 그 확률 밀도 함수 같은 경우에는 표준 편차가 일이고 그 다음에 빨강색 확률 밀도 함수 같은 경우에는 표준 편차가 이여서 빨강색의 어, 확률 밀도 함수가 좀 더 더 넓게 퍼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표준 편차의 어, 효과는 분포가 분산이 커지면, 즉 표준 편차가 커지면 더 넓게 이렇게 퍼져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정규분포를 결정짓는 요소, 그리고 나중에 이제 어, 수리통계 시간에 가면 이게 파라미터가 되는데, 정규분포의 어, 모수 두 개, 평균과 표준편차 혹은 평균과 분산에 대한 이러한 성질들을 이해를 하고 계셔야지 나중에 공부할 때 훨씬 수월해질 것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육십팔, 육, 어, 구십오, 구십구 점 칠일 이 규칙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 텐데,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가 지금 이런 normal 제로 일, 그 다음에 normal 제로, 어, 이의 제곱, 그래서 normal 제로 이라고 사실 많이 읽어요. 즉 이 두 가지 요소, 평균과 분산 이 두 개가 결정이 되면 그에 해당하는 정규분포가 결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제가 아무런 숫자 뭐 이와 십 이러면은 정규분포인데 평균이 이 그리고 뭐 분산이 십인 정규분포다. 그러면은 그런 정규분포 있는 거죠. 그리고 또 뭐 이번에는 뭐 오십삼이라고 하면 오십이랑 삼이면 정규분포가 평균이 오십이고 분산이 삼인 그런 정규분포가 존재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이 두 가지의 combination을 생각을 해봤, 해봤을 때 정말 무수히도 많은 정규분포가 존재를 하는 거죠. 하지만 이 무수한 모든 정규분포들이 바로 육십팔, 구십오, 구십구 점 칠 규칙을 따릅니다. 하지만 어, 이 규칙은 아주 정확한 규칙은 아니고 대략적인 규칙이에요. 그래서 어떤 규칙인지 한번 알아보면, 모든 정규분포는 이거를 좀 더 더, 네. 네. 모든 정규분포는 평균과 분산의 값에 따라 결정이 되므로 수많은 정규분포가 존재하죠. 하지만 약 육십팔 퍼센트의 관찰값은 어떤 정규분포가 되었든지 육십팔 퍼센트, 약 육십팔 퍼센트의 관찰값은 평균으로부터 일 표준 편차 범위에 속한다. 이 말은 제가 어떠한 정규 분포든지 그것의 평균과 표준 편차, 뮤와 시그마를 안다면 뮤 마이너스 시그마 그리고 뮤 플러스 시그마 이 두가, 이 두 개의 인터벌을 잡으면 내가 만약에 뭐 백 개의 관찰값이 어, 관찰을 했다. 그러면은 약 육십팔 개의 관찰값이 그 인터벌 안에 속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정규분포를 만약에 따른다면. 그리고 두 번째는 구십, 약 구십오 퍼센트, 여기서 약이 중요합니다. 네, 구십오 퍼센트의 관찰값은 평균으로부터 이 표준 편차 범위, 즉 마이너, 뮤 마이너스 이 시그마, 뮤 플러스 이 시그마 이 인터벌 안에서 잡힌다는 거죠. 관찰값이 이 범위에 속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약 구십구 점 칠 퍼센트, 즉 이거는 그냥 말이 구십구 점 칠 퍼센트지 백 퍼센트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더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모든 정규분포들은 만약에 우리가 평균과 표준 편차 값을 안다면 제가 뮤 마이너스 삼 시그마 그리고 뮤 플러스 삼 시그마를 그 인터벌을 딱 생각을 했을 때 그 안에 모든 관찰값이 다 들어가 있어야 된다 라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게 정말 그럴까 라는 거를 이제 어, 눈으로 확인을 해보고 아, 그렇다는 걸 이제 어, 보면 이제 이해를 하시고 외워야 되죠. 그래서 요거를 어, 육십팔, 구십오, 구십구 점 칠 규칙이 정말로 그런지 같이 확인을 해보시고 이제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응용을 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규분포에서 난수를 뽑는 함수는 rnorm이라는 거를 지난 영상에서 배웠죠. 그리고 첫 번째의 입력값은 뽑고 싶은 난수의 개수였습니다. 그래서 천 개의 숫자를 뽑아줘 라고 하는데 어디에서 뽑아주냐면 정규분포 평균이 삼이고 그 다음에 분산이 이인 정규분포에서 천 개의 숫자를 뽑아줘 라고 우리가 R한테 시킨 거죠. 그래서 요만큼을 돌리면 이렇게 천 개의 아주 많은 숫자를 뱉어내죠. 근데 사실 이거는 확인을 할, 할 필요 없이 이렇게 뽑은 아이들을 지금 어디에다가 저장을 시켰냐면 mysample이라는 변수에 저장을 시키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mysample에는 천 개의 숫자가 들어가 있겠죠. 어떻게 어, 진짜로 천 개가 들어있는지는 요 length mysample이라는 벡터의 길이를 재보면 천 개의 숫자가 있고, 그 다음에 실제로 들어있는지 보기 위해서 앞에 여섯 개의 숫자를 보면 어, 이런 그 숫자들이 뽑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애들이 실제로 정규분포를 따르는지는, 따르는지는 어떻게 확인을 하냐? 앞 시간에 배웠던 이제 앞에서 우리 시각화 시간에 배웠던 여러 가지 테크닉이 있겠죠. 근데 그 중에 가장 어, 좋은 건 여기 이렇게 밑에 보면은 이 천 개의 히스토그램을 그릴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정규분포를 얼추 따르고 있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R놈에 대해서는 이제 저, 지난 시간 영상을 배웠으니까 길게 설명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사실 확인하고 싶은 건 뭐냐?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천 개를 그 정규분포 평균 삼 그리고 표준, 표준 편차가 이인 분포에서 뽑았는데 실제로 육십팔 룰에 따르면 육십팔 퍼센트, 즉 육백팔십 개 정도가 표준, 어, 평균으로부터 일 표준 편차 떨어진, 즉 여기서는 평균이 삼이니까 어, 삼, 삼으로부터 왼쪽으로 이만큼, 즉 일부터 그 다음에 삼, 삼으로부터 오른쪽으로 이만큼 오까지, 일에서부터 오까지의 인터벌을 잡았을 때 그 안에 몇 개가 들어있니? 라는 거를 지금 우리가 확인을 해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그게 육백팔십 개면 좋은 거죠. 왜냐면은 이게 잘 작동을 하는 거니까. 그거를 이제 알기 위해서 뭘 해봤냐면 다음과 같은 R 어, 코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첫 번째가 이제 my sample 중에서 일보다 큰 게 있는지 체크를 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and니까 일보다 큰 거, 그리고 오른쪽에서는 이제 오보다 작은 거겠죠. 그래서 여기를 일부러 지금 삼 플러스 이라고 써놨지만 결국에는 일 표준 편차 인터벌은 일보다는 크고 오보다는 작은 이 인터벌 사이에 my sample 숫자들은 몇 개가 있니? 라는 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면은 이거를 이만큼만 돌려보면 true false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각 숫자들이 저 인터벌 안에 있으면 true, 밖에 있으면 false를 뱉어내는 벡터 값을 계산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true랑 false 같은 경우에는 true는 일로, integer 일로 계산이 되죠. 그리고 false 같은 경우에는 integer 영으로 계산을, 계산이 되므로 이걸 굳이 숫자 영, 일로 바꿀 필요 없이 그냥 바로 summation으로 돌려버리면 요 안에 일과 오 사이에 있는 애들이 체크된 true만 딱 캡처가 돼서 세는 꼴이 되는 거죠. summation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제 counting의 효과를 얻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니까는 육백구십칠 개가 있네요. 네. 그래서 이거를 천으로 나눠보면 대략 육십구 점 칠 퍼센트. 네. 어때요? 좀 잘 되는 것 같나요? 네. 한 번 더 해볼까요? 요게 한 번 더 해보면 이번에는 육십팔 점 칠, 그리고 또 한 번 해보면 육십구 점 일, 육십팔 점 팔, 육십칠 점 삼. 네. 즉 대충 대략 육십팔 퍼센트의 observation이 관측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팔 퍼센트 룰이 잘 작동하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룰인 구십오 퍼센트 룰은 평균으로부터 이 표준 편차, 즉 평균이 삼이고 표준 편차가 이니까 오른쪽으로 이 표준, 표준 편차를 가면 삼 더하기 이 곱하기 이 해서 삼 더하기 사 해가지고는 칠이 되겠죠. 네. 그래서 칠과 그 다음에 삼 평균을 기준으로 왼쪽 이 표준 편차만큼 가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그 숫자들이 my sample 천 개의 숫자를 뽑았을 때 몇 개가 있나 한번 세어보았더니 구백육십오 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구십오 룰을 대충 잘 따르는 것으로 어, 생각이 되어지네요. 그죠? 그리고 이 구십구 점 칠 룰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의 어, 숫자가 삼 평균으로부터 삼인 평균으로부터 삼 표준 편차, 즉 삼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니까는 이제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삼 더하기 삼 곱하기 이니까 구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에서 구까지의 이 인터벌은 거의 대부분, 거의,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대부분의 숫자를 포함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한번 해보니까 구백구십구 개가 있네요. 그래서 구십구 점 구 퍼센티지로 이제 커버가 가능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이 전체를 한번 다시 또 돌려봤을 때 육십오 점 육 퍼센트 그리고 구십사 점 팔 퍼센트, 구십구 점 오 퍼센트 네, 이렇게 나오는 걸로 봤을 때 우리가 앞, 앞에서 배운 육십팔, 구십오, 구십구 점 칠 이 룰이 잘 작동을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확인을 하셨으니 이제 남은 것은 외우는 거죠. 그래서 그냥 대충 육십팔, 구십오, 구십구 점 칠 룰을 따른다. 육십팔, 구십오, 구십구 점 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막 옛날에 저도 외웠어요. 근데 시험 볼 때만 외우죠.
그래서 아무튼 이거를 이제 알고 계셔야 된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해볼 거는 뭐냐면 이 룰을 이용을 해서 이제 학교 중간고사나 학교에서 배울 때 어떤 식으로 어, 문제가 나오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